이름이 뭐라고?
What's in my pouch 공개합니다.
What's in? <laughs> 오!
저는 오늘 엠티를 가고요.
네. 엠티 가시나요?
아, 그쵸 그쵸. 저는 술을 먹을 때는 입술이 건조하기 때문에 립밤. 그쵸 그쵸.
립밤, 카멕스.
카멕스 립밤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술을 먹고 화장을 지우지 않을 거기 때문에 <laughs> 그냥 어느 정도 수정만 해준다.
예.
그런 느낌으로 틴트, 마스카라 정도.
어허.
그리고 이제 컬을 살리기 위해 뷰러, 눈썹.
뷰러. 뷰러는, 뷰러는 시세이도.
그쵸 그쵸. 네, 집에 두고 굴러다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다음에 이제 이게 어, Look at my eyes 카페.
야, Look at my eyes.
네, 네, 에뛰드입니다.
뭐 어디 거야? 해변에서 코코넛.
아, 예, 예, 그렇죠.
아하.
이제 노세붐 정말 중요해요. 노세붐이 최고입니다.
근데 하루 자고 오는데 클렌징 이런 건 없나요?
클렌징이 없어요.
<laughs> 없어요.
<laughs> 네, 저는 그냥 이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냥 없어요. 어, 어, 네, 어, 어, 야, 케이티 팬이라면 케이티위즈 마법사의 모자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모자면 범죄자 룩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저는 그런 굿즈는 아직 사지 못했기 때문에 케이티가 오 위 안에 들면 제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생 못 살 것 같고요.
네네네. 아, 클렌징 티슈를 준비해놓긴 했지만 안 쓸 것 같고요.
어, 아, 젖어, 젖어왔구나.
네, 젖어왔어.
어, 역시.
그쵸. 그리고 이제 팡팡이.
어, 그리고, 아, 피, 역시 피부가 없다 했어.
네, 핑 팡팡이가 있어야 되니까.
팡팡이 뭔가요?
네, 팡팡이는 한스킨.
한스킨.
스킨이고 이거는 그냥 막 쓸 수 있는 쿠션이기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네. 몇 호인가요? 우리 중, 어, 중선이 이십일 호, 일 호 쓰나요?
이십일 호입니다. 네네네네. 저는 이십일 호를 쓰고요. 원래는 이십삼 호도 쓰는데 잘못 샀어요.
<laughs> 너무, 너무 왔다리 갔다리 아니야?
네, 저는,
그리고 그 안에 뭐, 무엇이 있나요?
저는 이제 양말.
어, 아, 이거 새 거, 새 거다, 이거.
네, 새 양말을 좀 가져와 봤어요.
얘, 얘 준비했네.
네네, 준비했어요.
새 양말 자체, 이제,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저는 이제 비염이 있기 때문에 휴지가 진짜 필수템입니다.
야, 꺼먹게. 아, 휴지. 필수, 필수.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좀 환불해야 되니까 이거 옷을 갖고 왔고 보조 배터리 필요하고요.
어, 환불. 네.
어, 끝입니다. 끝이에요.
중산이 in my, 뭐지?
What's in my bag?
What's in my pouch?
What's in my pouch?
My pouch. 오케이.
끝났습니다.
끝.